감리교 신학대학교가 한국 기독교 선교 140주년을 기념하며 감신대 순례길을 조성했습니다.
최근 순례길 조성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는 가운데 이번 감신대 순례길은 순례길 3.0의 개념과 문체부가 추진했던 종교문화유산의 길 사업의 노하우를 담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현지 기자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 감리교신학대학교. 그중에서도 제일 먼저 지어진 역사박물관에서 종소리와 함께 순례길 여정이 시작됩니다. 감리교신학대학교가 한국 기독교 선교 140주년을 기념해 감신대 순례길을 조성했습니다. 순례길 코스는 스크랜턴 선교사의 박애정신과 시약소의 흔적을 따라가는 스크랜턴의 길, 동대문교회 터까지 이어지는 독립운동의 길, 남감리교회와 여성선교 역사를 따라가는 캠벨의 길 등 6개 테마로 구성됐습니다.
서대문 지역이 민족과 세계 가운데 뜻깊은 그런 역사적인 자리임을 알리는 계기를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번 감신대 순례길은 순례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순례길 3.0 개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순례길 3.0이란 단순히 종교적 상징을 넘어 현대인의 성찰과 치유를 추구하는 새로운 형태의 순례를 의미합니다. 최근 문화체육관광부의 종교유산의 길 사업을 비롯해 각 지자체의 도시재생 사업과 종교단체의 역사보존 노력이 결합하며 순례길 조성 사업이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순례길이 신앙 상징성과 지역 활성화를 동시에 추구하는 모델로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체부 종교유산의 길 자문위원으로 활동한 감신대 옥성삼 객원교수는 이번 감신대 순례길 조성 과정에서 해당 사업의 노하우를 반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러한 순례길 개발이 종교유산의 기능을 사회적 공동체 유산으로서 확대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의 캠퍼스 중에서 가장 오래된 캠퍼스, 역사성이 있습니다. 근대화와 복음의 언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더 조명받았으면 좋겠고.
교단의 역사적 유적지를 보존하는 동시에 현대인들에게 정신적 휴식과 성찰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는 순례길. 감신대 순례길은 시범 사례로서 종교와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 감리교 신자들과 우리 다음 세대에게 큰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계속 발전돼 나가는 우리 감신대 순례길이 되기를 격려하며.
감신대 순례길은 올해 시범 운영을 거쳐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